사회복지 통합솔루션 기업.
1200 기관이 선택한 기업.
신뢰할 수 있는 기업.
어렵고 복잡한 회계 업무
굿케어 위탁 서비스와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 굿케어.
굿케어.
예, 노무사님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진짜 많은 질문이에요, 이것도. 저도 지금 보니까 근무표에 따라서 근로계약상 근무표에 따라서 5일씩 변동해서 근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공휴일은 어떻게 지정해야 되는 걸까요? 이게 예, 많이 들어와요.
질문이 많이 들어온다고요?
그러니까 보통 소정근로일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로 정하지 않고 전국에 이게 한 50% 이상일 거예요.
네. 네.
이 5일 근무를 하긴 하는데 선생님들이랑 계약을 하긴 하는데 일하는 날은 근무표에 따라서 달라져요.
네.
뭐 월화수목 금이 될 수도 있고 월화수목 토가 될 수도 있어요. 라고 이렇게 계약을 한 거죠. 그렇게 계약을 했는데 그러면 공휴일은 어떻게 되는 거냐? 왜 공휴일 겹치는 부분들 궁금하고 뭐 공휴일을 실제로 쉴 때 150% 이런 부분들 궁금하고 이런 질문들이 많이 들어와요. 예.
우리 근로기준법상에 우리가 유급으로 이제 휴일을 부여하라는 부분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주휴일.
예.
일주일 개근, 월화수목 개근할 경우에는 하루를 유급으로 부여하는 그 주휴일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 새로 들어왔죠. 관공서 공휴일.
예, 예.
최대 뭐 16일까지.
네네.
올해는 선거까지 있으니까 16일이 되겠죠. 소정 근로일에 이제 걸치는 관공서 공휴일 한 12개, 13개 정도 될 거예요.
예, 예.
많아도, 그죠? 그런데 주휴일엔 특정한 날에 주휴일을 부여하라는 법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휴일은 월요일로 정할 수도 있고 화요일을 정할 수도 있고 4주 평균에서 일주일에 1일을 부여하니까 굳이 이게 간격이 1, 7, 7, 7, 7도 안 해도 돼요.
아. 예, 예, 예. 예.
주휴일은 뭐 10일 했다가 5일 했다가 3일 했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주휴일을 좀 뒤로 몰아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주휴일에 어떤 날에 주휴일을 부여할까는 당사자간의 약정으로 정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평균이니까, 네네.
그러나 관공서 공휴일은 당사자 약정으로 정할 수 있는 없는 부분이에요.
할 수 없죠. 예, 날짜 정해져 있으니까.
왜냐하면 국가에서 정해놨잖아요.
예.
관공서 공휴일에 관한 법에 따라서 3일절은 3월 1일, 광복절은 8월 15일, 개천절은 며칠인가요?
그렇죠.
10월 3일 정해져 있죠.
예, 혹시 틀리면은 예, 바꿔드릴게요.
<laughs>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3일절을 3월 2일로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죠?
그렇죠.
그거는 우리가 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예, 예.
근데 아까 말씀하신 그 내용 보니까 이게 근무표에 따라서 막 돌아가요. 그죠? 월화수목금, 화수목금, 토 이렇게 돌아가다 보니까 이 1년을 놓고 보니까 어떤 직원은 광소 공휴일이 뭐 14일 돼.
맞아요. 예. 어, 뭐 그럴 수 있죠. 예.
어떤 직원은 광소 공휴일이 7일밖에 안 돼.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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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약간 불합리한, 불공정한 그런 사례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분명히 그런, 맞습니다. 예. 예, 예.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복불복이라고 해요.
아, 불법이구나.
복불복이지만 이 근로자 대표, 아까 말씀하신 제가 드렸던 근로자 대표, 근로자 대표는 뭐 법에 정하는 어떤 사안뿐만 아니라 근로조건에 관한 어떤 노사 간의 어떤 문제를 사용자와 근로자 간에 합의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 예. 아, 아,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그렇죠.
네네.
이런 부분들은 왜냐하면 이게 언밸런스 나잖아요.
예, 예.
어떤 분은 불이익받고 어떤 형평성 이런 부분들은 근로자들이 이게 근로자 대표한테 이제 위임을 하는 거예요.
형평성이 좀 어긋날 수 있죠. 예.
예, 휴일에 관한 부분은 이게 그 근무표에 따라 언밸런스 형평성이 어긋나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그 휴일이 많은 직원이나 적은 직원이나 뭐 특별히 그렇게 평균적으로 1년에 휴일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직원은 14일, 어떤 직원은 7일이야.
예. 예.
평균적으로 12일 정해서 모든 직원이 공평하게 그렇게 휴일 수당, 아니면 휴일 관련된 어떤 혜택을 볼 수 있도록 근로자 대표한테 정권을 위임하고 근로자 대표가 사용자 간에 합의를 하게 되면 되겠죠, 그죠?
예. 아, 예. 아, 그러면 쉽게 설명해서 이런 건지 한번 잘, 예, 그래서 이런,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
예. 예.
자, 그럼 이 얘기네요. 원래 한 달 동안 쉬는 날이 8일이에요.
네.
토요일이면 그냥 뭐 사주라고 치고 8일이 쉬는데 그달에 하필이면 공휴일이 하루가 껴있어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A라고 하는 사람이 9일을 쉽니다.
예.
그럼 B라는 사람도 9일을 쉬고 C라는 사람도 9일을 쉬면 형평성에 어긋나지 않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렇게 쉬게 해주면 된다.
그렇죠.
이렇게 이해해도 괜찮을까요?
왜냐하면 근무표에 따라서 짰더니 전 근로자가 똑같이 뭐 10일로 다.
네. 그렇게 될 수 없잖아요.
그렇지.
예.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 그 문제가 되잖아요.
아, 예, 예.
근데 근무표 짜다 보면 1년을 놓고 보게 되면 어떤 친구는 상대적으로 적고 어떤 친구는 상대적으로 많은 거예요.
어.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언밸런스가 나죠.
예, 형평성에 어긋나죠.
그 일이 형평성 어긋나기 때문에 그냥 평균적인 거. 평균적으로 하면 10일이면 10일, 10일 나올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걸 전부 다 부여하는 걸로.
아, 형평성 있게.
휴일 수당도 만약에 12일이라고 하면 12일을 전부 다 주는 거 지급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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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올해는 내가 휴일이 적었지만 내년에 휴일이 더 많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당사자 간에 근로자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수용하겠다.
아, 예, 예.
그냥 왜냐하면 뭐 다 근무표에 따라 들쭉날쭉하니까 또 내년에 내가 또 불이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평균적인 휴일을 내가 부여받을 수 있도록 사용자 간에 합의하는 형태로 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근로자 합의, 진정한 의사의 합치에 따른 합의를 굉장히 우선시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죠? 너무 법 따지기보다도 법은 원칙적인 거고 근로자의 합의를 통해서 또 근로자 대표하고 합의해서 좀 이렇게 좀 복잡한 문제들도 심플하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예. 시원합니다.
예, 잘 활용하시면 돼요.
<laughs>
근로자 대표제도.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